아, 오케이. <laughs> 음, 뭔가 있네요. 레벨 삼. 아저씨랑 얘기를 했어. 자, 뭐가 있을까? 아까 거기죠? 이제 아저씨랑 얘기를 했으니까 변화가 있을 거야. 낮이 됐어. 가봅시다. 야, 야. 어, 됐어. 리턴. 창고. 어, 볼트 컬처. 창고에서 뭘 찾아오래요. 오케이. 어, 총알 필요 없고. 창고. 오씨, 깜짝이야. 슈퍼 페이퍼. 볼트 어쩌고를 찾으라는데? 좀비가 계속 나와. 리젠이 돼. 어우씨, 깜짝이야. 아, 아, 아씨, 깜짝이야. 빠따. 없네. 아, 좀비들. 이씨. 아, 아파. 잘 수 있죠, 여기. 못 자요. 안전지대가 아닌가봐. 없어. 어디에 그 볼트 어쩌고가 있지 않을까? 여기? 아니에요. 도락. 못 부셔, 이거? 어, 됐어. 아, 열쇠를 받은 거구나. 오케이. 어, 디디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쇠를 받았어. 어, 여기 있다. 네일. Crowbar. 데미지 십오. 이게 데미지 십오네요. 더 좋은 거야. 볼트. 아, 이거구나.
아까 이걸 가지고 오라고 했지? <clears throat> 롤 테이프 가져갑시다. 자, 일단 아이언 빠따로 교체. 데미지 십오짜리가 있었다고. 필요 없는 건 좀 버리자. 좀 이제 무게만 많이 나가고, 무게만 많이 나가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제일 좋아. 됐어. 갑시다. 임무 완료. 아이고. 어, 여기 아미펜스. 아, 할아버지 얘기 좀 들어줘요. 여기 있어요. 음, 우린 이제 안전하대요. 그래서 어, 옆 마을로 갈 수 있죠. 오케이. Alright. 일단 여기서 스-, 스킬 찍자. 투 포인트. 이거는 이제 어, 체력. 어, 앉아도 된대. 필요 없죠. Luck. <laughs> Luck은 필요 없을 것 같아. 힘만, 힘 올인. 난 피트니스. 일단 피스톨 좀 찍어봅시다. 피스톨. 가지고 있는 게 총이니까 일단 피스톨을 찍자. 아, 이거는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거네. 필요 없어. 블렌드. 웨폰. 아, 맞다 했죠? 다른 걸 찍어야 되는데. 활도 있어요? 근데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게 피스톨이니까 피스톨 찍죠. Book. Super paper. 뭐 이렇게 종이가 많아? 어디다 쓰라고 이거. Magazine, paper, cash. 어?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오히려 불안해. 아, 뭐야 이거. 트렁크, 캡, 블루진. 난 모자 안 쓸 거야.
White Jesus. 청바지. 벽에 있는 글이요? 어, long 셔츠. Green. 총알. <coughs> 벽에 글이 있다고? 난 못 봤는데. 아, 여기? 어. 너는, 어, 뭐래, 이거. <laughs> 너를 해칠 거래요. 뭔가 별로 안 좋은 건데? <clears throat> 살인이라도 났었나? 오후. 이씨. 됐다. 다 죽어있어. 아, 아, 먹을 거다. 먹을 거는 챙겨야죠. 필수예요. 오케이. 먹을 거. 어? Shotgun. Shotgun. 스푼. Shotgun. 잠깐만, shotgun 생겼어. 피스톨도 두 개야. 데미지 육, 팔. Shotgun 데미지 육밖에 안 돼? 노이즈가 shotgun이 너무 큰데? 이건 못 쓰겠다. 이게 더 낫다. 이렇게 합시다. Shotgun은 노이즈가 너무 커요. 그럼 좀비들이 다 몰려와. 오, 이거 좋은데? 이, 이 총이 훨씬 좋다. 오우, 됐다. 나나는 말했어요. White. 하얀 게 좋다고. 네, 너는 어, 알겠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Cash. 아, 체력을 회복해야 되나? 과일, 먹을 거. 칼, 데미지 오, 필요 없어. 오! 아야. 됐어. 돈. Broken board.
<clears throat> 어? 나무에 뭐야 이거? <laughs> 누가 여기 죽어있나? 다 좀비가 됐어요. 어쨌든. 아, 뭐 할라 그러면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뭔 미스가 이렇게 뜨니? 됐어. 됐다. 총알. 오케이. 오우씨. 왜, 왜 이렇게 위험해, 지대가. 아, 총소리 듣고 오는 건가? 어. 총소리를 듣고 오는가 봐. 일단 체력부터 채우자. 먹고 먹고 먹어요. 여기는 괜찮아. 아이템 샵이에요. 체력 채울 만한 게, 아, 뭔 선글라스야. 마스크? 필요 없어. 캐시. 돈은 어디다 써? 정크푸드. 총. 별로 좋진 않네. 파이프. 아니야. Hello? 넌 누구니? Oh God. Please help. 도와주세요. 어. <clears throat> 시작부터 여기에 그 갇혀 있었대요. 나는 희망한대요. 내 안경이 이 스토어에, 아, 아, 안경이 이 상점에 떨어져 있어서 혼란스럽대. 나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너는 할 수 있니? 그 안경을 찾아줄 수 있니요? 한마디로. 오케이, 찾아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그래서 안경이 어딨지? <laughs> 이 상점 어딘가에 있나봐.
이 상점 어딘가에, 어, 있다. 여기 있네. 쉽네. 자. <laughs> 나는, 어, 볼 수 없어, 지금. 내가 줄게, 안경. 됐지? 어, 동료가 됐네요. 야. 어, 스왑. 아, 웨폰을 수, 바꿔줄 수 있어. 그러면 총을 줄게. 데미지 팔. 뭐가 다른 거야, 이거? 장총은 안 되고 피스톨 내 거 줄게. 자. 아이고. 자, 바꿔. 오케이. 나도 총. 좋아요. 동료가 생겼어요. <clears throat> 근데 총이 데미지가 별로 안 좋아. 오렌지 가져가야지. 오렌지는 가져가야지. 이제 동료가 있어. 난 혼자가 아니라고. 백. 탄창. 웨폰. 장총이네. 장총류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 캐시. 탄창. 아, 잘 수 있구나. 여기 안전지대예요. 아, 창고. 창고랑 안전지대. 오케이. 좀비. 오! 뭐야 이거? 롤테이프. 쓰레기네요, 결-, 기본적으로. 이 쓰레기는 기본적으로 쓰레기라고 표현이 돼 있어. 오케이, 오케이. 동료 죽으면 새로 만들어야지 뭐. 호스. 쓰레기. 옷. 별거 없네요. 나가서. 오케이. 뭐야 이거 죽은 척 하는 거 아니지?
어, 할아버지. 어우. 어, 안녕, 젊은 친구. 뒤 좀 돌아봐, 할배야. 할아버지, 뒤 좀 돌아보라고. 어우씨. 아이, 할아버지, 뒤 좀 보라고. 죽을래? <laughs> 널 찾았어. 닌겐님 어서오세요. 너는 찾아야 돼. 어, Material kit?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알겠어. 어, 총. 꾸죠. 뭐 이렇게 꾸죠? <laughs> 음. 어. 별거 없네요. 뭔 선글라스가 이렇게 많아? 선글라스 성애자 같아요. 무슨 키트을 찾으랬는데? 뭘 찾으라는 거지? 으. 무슨 키트을 찾으래. 전현두루치기님 어서오세요. 오우. 킷. 킷. 애플. 사과는 맛있고. 테이프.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네. 어? 에이, 별거 없어. 어? 야, 왜? 필요 없어. 다음. 어, 야. 어, 갓. 나는 안전한 곳에 있고 싶어 라네. 장전. 오우. 됐어. 오우. 아마 여기에 그가 노트를 남기고 떠났을 거래요.
어, 먹을 거 파스타. 괜찮지? 냠냠 짭짭. 나루엔 나는 어, 병원으로 갔다. 도와라. 나는 어, 만나고 싶다. 사랑하는 침대에서. 어, 병원이라고? 내가 이제 병원에 있다는 걸 알았지. 뭔진 모르겠지만 병원으로 가래요. 어, 치료약. 병원 갑시다, 병원. 아하, 오케이. 저장을 어떻게 해요? 저장? 왠지 저장하고 가고 싶은데 죽을 것 같아요, 여기. 왠지 딱 봐도 일 탄 보스 정도 되는 느낌이잖아? <coughs> 채웁시다. 아, 자동 저장이에요? 아, 오케이. 이거 왜 안 돼? 열려. 어, 의외로 이게 섬세하다. 오우씨, 깜짝이야. 아씨. 아. 근데 이 여자 동료 죽으면 어떡해? 슬슬 총알이 없어. <laughs> 죽어, 죽으면 그냥 죽는 거야? 에휴. 자, 열어. 열어. 못 여네요. 나가고. 다 했지? 여기. 여기 끝. 에비뉴 브릿지. 여기 병원이 있나봐. 나는 일단 좀 아껴야겠다. 어. <laughs> 총포상이 있다고? 어디? 여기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쏘자. 나 피스톨 만렙이라고. 아, 여기구나, 총포상. 아미. 어, 살아있는 사람이 있어. 여기요?
아, 오케이. 너는 어 사람들이 looking 보다 그 야생의 눈빛으로 본다. <laughs> They lay gun cap 캐비넷에 칼이 총이 있대, 총. My apartment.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얘가 아파트에 총이 있대요. 동료 퀘스트였구나. 오케이, 알겠어. 뒷골목. 뭐야 이거. 뒷골목이야. 필요없어. 어, 나이프 필요없어. 아, 뭔 옷이 이렇게 많아. 쓰레기들이죠. 별거 없네 여기. 자, 다음. 어씨, 깜짝이야. 야, 이러지마. 군복? 오케이. 어우. 군복이 있다고? <coughs> 찾아보게. 레벨 육. 어, 오케이. 총알. 총알인지 별로 없어. 스탯을 찍자. 레벨업. 아, 오케이, 오케이. 피스톨에 많이 투자해놓자. 그 롱 건은 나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피트니스 좀만 찍자. 피트니스. 점프. Melee weapon. 서바이벌. 얘 뭔 말이야? <laughs> 뭔 영어를 해. 난 완전 영알못이라고. 제 토익 점수가 그 삼백 점대예요.